나와요?
하면 됩니다.
잠깐 꺼주세요. 꺼주세요.
꺼주세요.
자, 들어가고. 전하, 무슨 고민이라도 있으십니까?
여성이가 아직 안 해서 고민이네. 왕 목소리가 있다고 해서 위험이 하나도 없구나. 아, 씨발.
제가 전하를 위해서 전하만을 위한 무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만을 위한 무술을?
예, 전하.
어, 역시 호위무사 보여주시오.
네. 음악 하나 틀어주시오. 긴장되는 음악.
역시 내 호위무사.
이거 실제로 방송했던 거예요.
못했죠?
아, 못했죠. 검사는 맡았죠.
역시 내 호위무사 무술을. 역시.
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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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헛! 헛! 음, 헛!
이 개새끼가. 그만해, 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 해서 아, 야, 그냥 아니요.
욕하지 말자면서요.
수위 수위 때문에.
아, 오케이.